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PGYTECH 모바일 카메라 컨트롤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셔터 버튼이 정말 쉽게 눌려서 사진 찍기가 너무 편해. 하지만 아쉬운 건 일부 모델이 아이폰과 호환되지 않는 점, 이건 좀 아쉽더라고. 자기 필 라이트도 있고 그립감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소장 가치가 충분해. 사용하면서 느꼈던 건 전체적으로 표면에 먼지가 잘 묻는다는 거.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Ulanzi MA35 맥세이프 스마트폰 카메라 셔터 그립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사진 찍는 게 이렇게 간편해질 줄은 몰랐지. 이 그립 덕분에 촬영 시 안정감이 확실히 달라졌고 수직과 수평 모드도 쉽게 전환 가능해 너무 편리함. Bluetooth 셔터 버튼 덕분에 멀리서도 촬영할 수 있어 셀카 찍을 때 정말 유용해. 그리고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손에도 잘 맞아서 오래 들어도 불편하지 않더라고. 진짜 사진 촬영의 품질을 높여주는 아이템이라 생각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제는 사진 찍을 때 이 Fun Shot 마그네틱 그립이 필수야. 핸드폰 카메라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데 자석력이 엄청 강해. 리모컨까지 있어서 멀리서도 쉽게 촬영할 수 있어 진짜 편리함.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손에 쏙 들어오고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이 아프지 않아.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깔끔해서 기분 좋았어. 사진 찍는 재미가 두 배로 늘었으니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